여기는 아일랜드로 가는 건가 봐. 여기는 사과가 있네. 이게 망치가 있는 사람을 봤는데 망치 어떻게 만든 건지 아시는 분? 으아! 이야, 으아, 아, 달려. 빨리 가자. 아, 가자. 절로, 저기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제발. 예. 여긴 어디지? 여기로 땅을 파볼까? 우와, 우와, 뭐야 여기? 이야, 뭐야 여긴 또 어디지? 여긴 또 어디야? 오, 여기 뭐야? 일단 상자 좀 볼까? 이런 거 입는 건가 봐.
그래?
오, 이런 것도 있다. 아, 뭐야? 우와, 여긴 해적선인가 봐. 우와, 나한텐 뭐가 아무것도 없어. 뭘 어떻게 하는 거지? 저길로 여기로 일단 나가보자. 아, 안 나가지네. 저기 배를 타고 있는 걸 보니까 여기로 갈 수 있는 것 같아. 아, 뭐야? 뭐야? 이거 speedrun 같은 건가? 일단 달려보자. 빨리. 아, 됐다. 도착! 윙. 슛. 다리. 와. 야. 됐다. 뭐야, 여기 뭐지? 아, 오, 뭐야. 아. 오, 뭐야, 여기?
이거 어디요, 여기? 여기 어디요? 나갈래요? 안 나가져요. 나가고 싶은데 안 나가, 진짜 안 나가져요. 어? 그리고, 나밖에 없는데?
<laughs> 대답이 없지.
아니, 아니, 여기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나밖에 없어.
다 나간다.
아야. 잘 작동되고. 다 쓰러져 있다. 56666. 오, 뭐야?
왜?
오, 뭐야?
왜?
뭐야? 뭐야, 이거?
레벨이야.
You have encountered
오! 도와주세요라는데? 어, 어, 아. 어, 뭐야? 여기 어디지? 오, 여긴 어디야? 오, 모니터. 오, 픽업.
Hello, and welcome to the Major Explorer Group, or the MEG. If you are hearing this, you are now an official member and are part of the Compass Point Regiment.
네네.
Members of this regiment are to take care of simple missions that higher ups give them.
네네.
On the counter, there is a computer.
네네.
Here, you will receive missions to go on. On the back wall, there is a shop.
컴퓨터.
There you can buy upgrades. Look to your right, and you will see an elevator.
업그레이드 아래.
This will be how you will travel to new levels. Once you go down to these levels, you will complete your mission. This is usually just collecting simple materials. Once your mission is complete, you will return back, report your mission completion. Good luck and welcome to your new life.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로. 오케이. 오, 오, 뭐지? 아까 길 잃은 자를. 뭐야?
갈 수가 있고 달릴 수가 있네? 그러면 괴물이 나온다는 건가? 이렇게 설정하는 거구나. 음악이 즐겁다. 근데 여기 이렇게 초원에서 어떻게 노래가 나오는 거지? 일단은 길 잃은 여행자에게 엘리베이터로 안내 호의하기. 근데 아, 저기 저 사람인가? 저 사람들인가 보다. 빨리 가자. 저기요. 오, 걷는 모션이 아주 멋지시네요. 일로 오세요. 저기요. 어? 어? 길 잃은 여행자를 어떻게 엘리베이터 안으로 하지? 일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오시라니깐요. 어떻게 하지? 호의를 어떻게 하라는, 어? 어? 뭐지? 여러분, 여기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오! 아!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우와. 여러분, 여러분. 뭐야. 여기 또 어디야? 내 복장은 왜 또 이래? 총 하나가 있긴 한데. 뭐야? 사람들이 많네, 여긴? 빨리 뛰어다녀보자. 뭐가 있을 수도 있잖아. 괴물의 옷. 오호. 깜짝아. 저 녀석은 뭐야? 나랑 같이 다니는 건가? 오! 소파가 있네? 뭐야? 아우, 시끄러워. 여기 뭐 하는 데야? 뭐야? 난 계속 걸은 것 뿐인데? 그 검은색 안에 이런 공간이 있었어? 일단 더 가보자. 수영장. 아, 후, 와. 어디로 가면 되는 거야? 여긴 뭐지? 오, 뭐야? 어디로 가면 되지? 뭐야? 뭐야? 여기는 조명도 없고 저기 뭐가 있는데? 한번 가보자. 저게 뭐지?
가방이네? 밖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해가 있어. <clears throat> 조명이 있는 데로 가보자. 오, 드디어 밝다. 여긴 어딘지 모르겠어. 조명밖에 없고. 진짜 여기가 어디?